잡았어. 그럼 상체나 이런 건 좀 움직여도 괜찮아. 알겠어?
선생님, 그럼 맞더라.
근데 중요한 거, 공을 안 가지고 있으면 뒤로 가야 돼. 알겠어요? 네.
아, 왜 유턴? 근데 공을 잡, 잡고 있는 너, 넘어지면 어떡해요?
그러면 움직인 거야. 뒤로 가야 돼요. 알겠어요?
네.
자, 준비, 준비됐어, 친구들?
이렇게 돼. 네.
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나가지도 못했어.
오! 오, 첫 판부터 잘했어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나 조금밖에 못 나갔다.
어, 놓친 친구는 맨 뒤로 다시 가면 돼.
어디가?
오케이, 좋아. 다시 한다. 준비.
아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어, 공 못 밟고 있는 친구 뒤로 가고.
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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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저 갖고 있어요. 진짜 저 갖고 있어.
오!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이거
오케이, 뒤로 가고, <laughs> 뒤로 가고.
다 왔다. 다 왔다.
좋았어. 앉아있으면 돼.
윤호야.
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.
오, 어, 발 떨어졌어요. 뒤로 가세요.
민수야.
빨리 가세요. 자, 갑니다.
원이야. 아, 잠깐만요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어, 어떡해.
오, 좋아, 좋아.